자, 어떤 수에 4를 곱한 다음, 어떤 수에 4를 곱한 다음 이거 한번 하래. 그 다음 16과 9의 차에 7을 곱한 것을 더했더니, 요것을 더했더니 73이 되었습니다. 어떤 수를 구해보세요. 그랬어요. 이렇게 뭐뭐 한 다음 무엇을 더했더니 이런 식으로 어떤 것들이 묶여지는지를 좀 생각을 하면서 끊어서 표시를 해야 돼요. 자, 어떤 수 하면 우리 누구? 어떤 수는 요놈이야. 네모. 어떤 수에 4를 곱한 다음 이 뒤에 뭐 나올지는 아직 몰라요. 16과 9의 차에, 16과 9의 차에 7을 곱한 것. 자, 9에다 7 곱한 거를 16에서 빼는 게 아니라 16과 9의 차에 7을 곱했죠. 그러니까 이것을 곱한 것을 더했더니 이제 나왔다. 더했더니 73이 되었습니다. 어떤 수를 구해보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 간단히 정리하기 위해서 계산 순서 먼저 나타내 봐야 되겠죠? 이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인데 우리 어떤 수 모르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남겨둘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네모 곱하기 4는 그냥 남겨두고요. 16에서 9 빼면 몇이 되죠? 7 곱하기 7. 자, 네모 곱하기 4 더하기 49. 이렇게 왼쪽을 쫙 정리를 했더니 그게 73이 됐대요. 그럼 포장 멀리 있는 데서부터 풀르자 그랬죠. 그쵸? 포장 겉에서부터 풀러갑니다. 그럼 네모 곱하기 4 남고요. 덧셈과 뺄셈의 관계에 의해서 73 빼기 49 되겠죠? 73 빼기 49는 몇이에요? 50을 먼저 빼고 도로 1을 돌려주면 24가 되겠죠. 네모 곱하기 4가 24. 그럼 네모는 24 나누기 4. 그래서 6이 되었다. 어떤 수는 6입니다.